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익시험에 매달 출제되는 유형. 아, 오늘은 매달이 아니네. 두 달에 한 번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우리 매달 출제되는 유형 다섯 가지 필요한 친구들은 요거 한번 챙겨두고, 이제부터는 아, 두 달에 한 번 정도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그러면 자, 일 번부터 갑니다. 자, 일 번 보니까 우리 보기 품사는 구분이 될 거네요. 그러면 predicted 밑줄 동사. 자, 이거 뭔데요? predicted 일반 동사죠. 부사의 기본 위치입니다. 조디, 비디, 일합, 형합. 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기. 조디, 비디, 일합, 형합. 그래서 일반 동사 앞에는 뭐 쓴다고? 부사. 정답은 B가 되겠죠. 자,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 한 개만 더 알려드릴게요. 갑니다. 동사 앞에는 일반적으로 명사 자리입니다. 동사 앞에는 일반적으로 명사. 명사가 있을 때 명사 앞에는 형용사, 명사 뒤에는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동사 앞에 이렇게 명사, 주어 형태가 있네요. 명사가 있을 때 뒤에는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B가 되죠. 됩니까? 부사의 기본 위치, 조디비디, 일합, 그리고 형합까지 챙겨둡시다. 자, 그 다음에 스킬 한 개만 더 알려드리면요. 어, 선생님은 토익 문제 한 이십 년치 정도를 제가 좀 봤거든요. 자, 이렇게 이 토익 문제를 보니까 엔이에스에스로 나올 때는 오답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음, 그래서 엔이에스에스는 특정 단어를 제외하고 웬만하면 오답이 됩니다. 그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넘어가서 이 번 갑시다. 이 번 보니까 우리 보기 품사는 구분이 됐네요. 역시 마찬가지 엔이에스에스는 오답일 가능성이 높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be 있는데요. be 밑줄. 어, 선생님, 근데 앞에 to가 있는데요. 자, 한번 볼까요? 이것도 같이 한번 보면요. 갑니다. 자, 우리 요렇게 한번 볼게요. be, 어, 여기 갑니다. be 동사 뒤에, 그리고 to be 뒤에, 그리고 being 뒤에, 그리고 한 개 더 been 뒤에 전부 다 동일합니다. 얘들은 뒤에 전부 다 뭔다? 형용사가 와요. 됩니까? 자, 그래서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 정답은 D를 하려고 했는데, 근데 요 형태입니다. 어, 형용사 앞에 빈칸 있다. 여기 뭐 쓸 건데 이 형태예요. 됩니까? 그러면 아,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긴 하지만 형용사가 이미 있네. optimistic. 그래서 형용사 앞에는 부사 자리, 정답은 C가 되겠죠. 부사의 기본 위치 조디비디 일합, 형합, 형용사 앞에는 부사. 그래서 정답은 C가 됩니다.
됐나요? 다음 넘어갑시다. 다음 넘어가서 삼 번 갑니다. 삼 번 보니까 역시 visited 동사 밑줄 ness 또 나왔네. 뭐라고요? 구십 퍼센트 오답이라고 했다 맞지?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오답입니다. 어, 요거만 알아도 많이 걸러지네요. 자, 그러면 visited 일반 동사 조디비디 일 앞 일반 동사 앞에는 부사, 정답은 B. 그렇죠. 음, 쉽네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사 번 봅시다. 사 번 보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좀 낚일 수 있어요. 선생님, charged 동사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자, 얘는 동사가 아니죠. 왜? 이미 앞에 동사가 있잖아. 됩니까? 동사가 한 개면 접속사는 접속사는 영 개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접속사가 영 개면 동사는 한 개죠. 그래서 뒤에는 charged는 뭐라고? 이 아이는 형용사가 되겠죠. 그러면 갑시다. 자, 우리 형용사 앞에는 무슨 자리? 조디비디 일합 형. 형용사 앞에는 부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B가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갈게요. 명사는요, 앞에 형용사가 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뒤에 ed 또는 ble 형태는요, 명사 뒤에서 후치수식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명사 뒤에서 후치수식하는 형용사, 어쨌든 형용사 앞은 무슨 자리? 부사 자리. 정답은 B. 됐나? 음. 자, 그 다음 마지막 오 번. 오 번은 조금 어렵습니다. 어, 자, 오 번 보니까 여기서 우리 exclusively는요, 매우 또는 독점적으로 라는 뜻인데요. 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on 밑줄요. 전치사 앞에 있을 때 거의 정답이 됩니다. 뭐가? exclusively 또는 only 또는 solely 이런 표현들 됩니까? 음, 그래서 on이란 전치사가 있죠. 정답은 C가 됩니다. 이렇게 고득점까지 챙겨두기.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다음 칠 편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